부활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지요. 특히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도 부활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였는데 그 자리에 도마가 함께하지 못했어요. 다른 제자들은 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는데 도마는 예수님을 보지 못한 거지요. 그래서 다른 제자들과 만나서 다른 제자들은 다 야, 예수님이 부활하셨어. 우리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어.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자리에 없던 도마는 그것을 믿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냐면, 손가락을 내가 예수님 못자국을 만져봐야 내가 믿겠고, 또 옆구리에 창 맞으셨잖아? 그 창 자국에 내 손가락을 집어 넣어봐야 내가 믿겠어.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도 만나봐야 믿겠어. 나는 보고 믿을 거야. 도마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일이 있고 나서 8일이 지나서 제자들이 모여있는 그 자리에 예수님이 다시 나타나셨습니다. 이 부활이라는 사건은 과거에도 그랬고 현대에도 그렇고 현대 과학으로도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그런 사건이 분명합니다. 우리의 이성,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그런 일이 일어난 것이죠. 그리고 자연적으로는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초자연적인 그런 특별한 현상이 이 부활 사건이었기 때문에 도마가 이렇게 나 보지 않고는 믿을 수 없어 라고 이야기하는 게 이해가 되는 거예요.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않겠습니다 라는 이 도마의 이 의심, 회의는 바로 이 경험주의적인 사고를 하는 현대인들에게서 나올 만한 의심이고 회의다라는 거예요. 이 현대인들은 특히 과학적 사고에 익숙해 있잖아요. 그래서 실험으로 뭔가 증명이 되어야만 진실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보지 않고는 믿을 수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이 현대인들의 사고에 부합하는 그런 일이다라는 겁니다. 직접 내가 확인을 해봐야 되겠다. 그 증거를 내가 보아야 그때 믿을 수 있겠다 라고 이야기하는 이런 태도를 보이는 것이 바로 현대인들의 그런 태도이고 도마가 우리 현대인들을 대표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음보다 권위보다 이 현대인들에게는 뭐가 더 중요해요? 객관적인 증거, 과학적 사실, 과학적으로 입증이 된 것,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다고 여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도마는 참 솔직합니다. 자기의 의심을 감추지 않습니다. 이게 현대인들의 특징이기도 하거든요. 현대인들은 어떤 사실을, 어떤 주장을 그냥 무조건 받아들이기보다 합리적으로 좀 설명을 해봐라 라고 요구를 하지요. 그리고 비판적 사고를 중시하죠. 이 도마 안에 있는 회의, 도마 안에 있는 이런 내적 갈등과 이런 질문들, 이게 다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경험하고 있는 것이고 통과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이런 의심하는 도마를 예수님은 찾아와 만나주시고 그런 도마를 예수님은 충분히 받아주십니다. 예수님은 넉넉하게 도마를 수용하십니다. 그리고 그를 믿음의 세계로 초대하고 계십니다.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여러분, 우리는 다 믿음이 출중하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나아가는 것 아니죠. 우리는 다 믿음이 남들보다 훨씬 뛰어난 믿음에 있어서 불세출의 영웅들이기 때문에 신앙생활하고 교회를 이루고 그리고 믿음 생활하는 것 아닙니다. 우리 안에는 여전히 의심도 있고 회의도 있고 불안도 있고 초조함도 있고 하나님이 주신 그 평화를 마음껏 누리지 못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연약한 존재들이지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을 우리 주님은 아주 충분하게 충분하게 넉넉하게 수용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베푸는 은혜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넉넉하게 품어주시는 주님이 있기 때문에 아, 내가 이 주님을 신뢰하고 믿어보아야 되겠다. 내가 믿음 생활을 해봐야 되겠다. 내가 공동체를 이루면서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다. 이런 다짐과 결단을 하면서 믿음의 세계를 걸어가고 있는 거죠. 자, 이 예수님의 초대와 도마의 그 생각 사이에 대비되는 점을 우리가 한번 볼 수 있어야 돼요. 도마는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는 봐야 믿겠다. 나는 만져보아야 믿겠다. 나는 들어야 믿겠다. 도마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뭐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아니야. 믿어야 보이고, 믿어야 들리고, 믿어야 만져볼 수 있는 거야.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예수님의 이 믿음의 초대에 저와 여러분들이 마음을 활짝 열고 응답하고 그 세계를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신앙의 세계는 맞습니다. 믿어야 보이는 세계입니다. 믿어야 들리는 세계입니다. 믿어야 이 살아계신 주님을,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을 만져보면서 그렇게 신앙생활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부활도 마찬가지죠.
예, 부활을 믿는 사람에게 부활이 현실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창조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창조가 믿어지는 사람들은 그 하나님이 베푸신 그 창조 세계의 아름다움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믿음이 없으면요, 우리는 도저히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이 세계 안에 하나님 나라에 한 발짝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라는 이 성경 제일 먼저 나오는 이 한 구절이 믿어져야 그 다음 믿음의 세계로 들어가서 신앙생활이 가능한 거죠. 부활도 똑같은 영역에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믿어야 보이고, 믿어야 들리고, 믿어야 만져볼 수 있는 것이다라는 거죠. 우리 주님께서 도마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을 바로 그 세계로 초대하고 있는 겁니다. 이 믿음의 세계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믿음이 점점 커져서 이전보다 더 많은 것을 듣고, 이전에는 보지 못했던 것들을 보고, 이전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것들을 느끼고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은혜가 우리 나여지교회 공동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이 예수님의 초대에 도마는 신앙 고백을 아주 멋지게 합니다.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여러분, 이 도마가 지금 고백하는 이 신앙 고백은 단순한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 알고 있어요. 하나님이 주님이신 거 알아요. 이 정도 차원이 아니라는 거죠. 이 도마의 이 신앙 고백은 도마가 얼마만큼 하나님을 신뢰하는지, 그리고 하나님께 순종하기로 약속을 하는지, 다짐을 하는지, 그리고 하나님과 이제는 관계를 맺으면서 내가 살아가겠다는 결단이 들어가 있는 그런 신앙 고백인 것이죠. 마음과 자기 삶 전체로 드리는 신앙 고백. 이 고백 안에는 그래서 이게 들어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저는 인격적으로 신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따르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이제부터 살아있는 교제를 나누겠습니다. 라는 그런 다짐과 결단이 들어있는 신앙 고백이다라는 이야기죠. 이때 예수님이 이렇게 선포하시잖아요. 믿는 자들은 복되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사람들이 복되다. 라고 그렇게 주님은 말씀을 하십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이 믿음은 무엇이고 이 복은 무엇인가? 이 부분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29절에 예수님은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믿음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복을 이야기하고 그 믿음과 복을 연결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믿음은 물리적인 증거 없이 신뢰하는 믿음입니다. 경험적인 사고를 하고 합리적으로 사고하고 분명한 것, 과학적으로 입증된 것, 증거가 있어야만 믿겠다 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아니, 그런 물리적인 증거 없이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보지 않고 믿는 것이 더 복되다라고 표현하고 계신 거죠. 히브리서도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믿음을 정의하면서 믿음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보지 못하는데 있다는 거예요. 내가 소망 가운데 바라보는 것이 실제로 확실하게 존재한다. 여러분, 이게 믿음이라는 겁니다. 물리적인 그런 증거 없이도 하나님을 과연 우리가 신뢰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이 보이고 하나님이 들리고 하나님이 경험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보여야 믿겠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야 믿겠습니다. 하나님이 무언가를 내 눈앞에 보여주셔야 믿겠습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꿈으로 저에게 보여주셔야 그때 믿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정말 우리의 믿음이 제대로 형성이 되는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믿음의 세계는 그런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먼저 믿어라. 믿어야 보이고 믿어야 들리고 믿어야 경험되고 체험될 수 있는 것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육안으로 우리의 눈과 우리의 감각으로 하나님을 확인하지 않고도 야, 하나님이 진리시구나. 하나님이 나의 주님이시구나. 하나님이 내 삶을 이끌어가고 계시는 거구나. 하나님이 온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해 주신 분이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셨구나. 라는 것을, 이 진리를 받아들이는 그런 믿음의 가치, 그걸 예수님은 지금 높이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해라. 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믿음은 신뢰를 통한 관계에 들어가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그만큼 신뢰한다면 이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신뢰 관계를 이제부터 쌓아가야 된다라는 이야기죠. 믿음은 뭐 확실한 증거를 보았기 때문에 막 쌓이고 형성되는 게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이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셨다거나 음성으로 하나님이 분명하게 들려주셨다거나 아니면 내가 하나님의 그 증거를 체험을 통해서 경험했다 그러면 우리의 믿음이 더 튼튼해지고 더 단단해지는 것도 맞습니다.
또 신앙 생활을 하다 보면 그런 과정이 꼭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거 이전에 하나님에 대한 사랑, 하나님에 대한 신뢰로 나아가는 것이 믿음이다라는 것이죠. 도마에게 하신 이 주님의 말씀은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예수님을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힘과 위로가 되는 말씀인지 모릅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제자들보다요, 우리의 믿음이 더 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보고 믿었잖아요. 저와 여러분은 보지 않고도 믿고 있잖아요. 누구의 믿음이 더 큰가요? 우리의 믿음이 더 큰 것 아닌가요? 예수님은 그런 위로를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거죠. 네가 복이 있다. 이렇게 예수님이 선언합니다. 예수님이 선언하시는 이 복은 어떤 복일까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복은 단순히 행운으로 갖게 되는 그런 복이 아닙니다. 물질적으로 번영하는 그런 복이 아닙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했다, 성공했다 하는 그런 차원의 복이 아닙니다. 산상수훈의 말씀에 봐도 예수님의 복이 단순한 행운이나 물질적 번영이나 세상적 성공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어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가난한 사람이 복이 있답니다. 예수님이 말하는 복은 구체적으로 어떤 복이냐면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누리는 영원한 풍성함입니다. 그게 뭘까요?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나라죠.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하는 복, 이것이 예수님이 말하는 진정한 의미의 복이라는 거죠. 하나님 나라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서 누리는 의로움, 하나님 나라에서 누리는 평안함, 하나님 나라에서 누리는 기쁨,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복이다라는 거죠. 또 예수님이 말씀하는 이 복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이 복을 받은 사람들은 생명잔치에 참여하는 거예요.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을 다시 죽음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은 온 인류에게 선물을 주셨는데 그게 뭐냐면 생명잔치입니다. 앞으로는 생명잔치가 펼쳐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생명잔치를 마음껏 누리고 기뻐하는 것이 부활을 살아가는 우리 저와 여러분들의 의무가 되는 겁니다. 역사적으로 이 부활절부터 성령 강림주일까지 그 50일의 기간을 기쁨의 50일, 큰 기쁨의 50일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그 50일 동안은 우리가 특별히 우리 안에 이 부활 생명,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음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주신 그 생명이 있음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 그걸 최대한도로 기뻐하고 최대한도로 감사하는 그런 시간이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쁨을 좀 표현하시고 기쁨을 나누고 기쁨을 마음껏 누리는 이 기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이 믿음과 복을 연결한다고 말씀드렸어요. 믿음과 복이 연결되어 있다는 얘기는 다른 말로 하면 믿음을 통해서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다, 지식적으로 아는 것, 그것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따를 때, 그리고 하나님과의 살아있는 관계 안으로 들어갈 때, 그때 우리에게 영적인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기 시작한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도 않으면서, 하나님과 살아있는 관계를 맺지도 않으면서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기도하는 것은 무엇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불교적인 용어로는 공염불하는 거죠. 그런 기도는 단언하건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바로 그거죠. 하나님을 신뢰하고 따라라. 그리고 하나님과 살아있는 관계 속으로 들어와라. 그러면 그때부터 영적인 축복이 임하기 시작한다. 그래서 믿음을 통해서 복을 받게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믿음이 바로 구원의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라고 사도 바울이 분명하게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는 거거든요. 믿음이 구원의 통로가 됩니다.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 예수님도 믿음과 복을 연결을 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축복의 근원이 되시잖아요. 하나님이 우리 삶의 참 공급자가 되시잖아요. 그러니까 관건은 뭐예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겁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을 신뢰하면서 나는 걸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의 행보거든요. 바로 그렇게 믿음의 행보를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과 살아있는 관계를 맺으면서 한 발짝 한 발짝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적인 축복이 그 인생 가운데 들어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또한 믿음이 하나님의 약속을 소유하게 해줘요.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여호수아와 갈렙이라는 그 인물들을 배웠습니다. 특히 그 갈렙의 믿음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가나안 땅을 들어갈 때 그 정탐꾼들이 있었어요. 12명의 정탐꾼들 중에 10명은 그 가나안 땅에 대해서 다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 땅, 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거기 사는 사람들을 보니까 와, 거인들이 살고 있네요. 우리 들어가면 저 사람들의 밥이 됩니다. 12명 중에 10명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뭐라고 이야기하죠? 아니다. 그 땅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땅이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다. 우리 당장 일어나서 올라가서 그 땅을 차지하자.
이게 바로 믿음이었다는 거죠. 이 믿음이 그 약속의 땅을 차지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출애굽 1세대 중에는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그 땅을 들어가는 겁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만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겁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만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복의 내용들을 자기 것으로 받아 누리게 된다라는 이야기죠. 주님은 우리에게 이 부활을 통해서 특별히 기뻐하라고 말씀하시죠. 생명잔치가 펼쳐졌으니 이제 기뻐해라. 그런데 놀랍게도 방해꾼이 있어요. 기쁨을 우리가 누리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세력이 있어요. 의심하게 하고 그리고 우리 삶을 어둡게 만들어가는 방해 세력이 있다는 거예요. 바로 사단의 세력입니다. 사단의 하수인들이 우리를 얼마나 힘겹게 하는지 모릅니다. 때로는 환경으로, 때로는 우리 인간 관계 속에서 우리가 그 기쁨을 마음껏 누리지 못하게 하거든요. 그럴 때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간구하고 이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약동하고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게 하심으로 여러분 그 어둠을 떨쳐내고 이 기쁨의 환희를 마음껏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령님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솔직하게 도마처럼 저 지금 의심하고 있거든요. 저 지금 불안하거든요. 주님 주신 그 평안이 제게는 없거든요. 내 인생이 어떻게 될지 그 미래가 불확실해서 늘 근심하고 걱정하고 초조하게 그렇게 살아가고 있거든요. 그런데 성령님 제 안에 충만하게 임해주세요. 그리고 저에게 힘을 주세요. 이기고 나갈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어둠을 떨쳐버릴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용기를 주세요. 그리고 부활 생명을 품고 기쁘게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 기쁨의 환희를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여러분, 솔직하게 이렇게 우리의 현실의 문제들을 주님께 가지고 나아가 주님이 공급해 주시는 그 힘으로 하루하루 이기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왜 보지 않고 믿는 사람들이 복되다라고 이야기하셨는지 그 이유가 30절, 31절을 보면 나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예수님이 왜 이렇게 이야기하셨을까요? 제자들에게는 구약 성경만 있었지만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구약도 있고 신약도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에게 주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든든하게 믿음을 쌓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성경은 믿음의 책입니다. 성경은 절대 과학 교과서가 아닙니다. 과학책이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막 이거를 증명하려고 하는 노력이 얼마나 부질없는 것인지도 우리가 좀 깨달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성경은 어떤 책이라고요? 믿음의 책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든든하게 해주는 책입니다. 믿음의 책이라는 얘기는 뭐예요? 성경은 복받는 책이라는 거예요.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그 하나님의 복이 무엇인지, 그 하나님의 복을 우리가 어떻게 받게 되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그런 안내서예요. 성경은 복받는 책이에요. 성경은 영원한 생명을 위한 책입니다. 그래서 우리 저와 여러분에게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 눈앞에 없지만 우리 손가락을 그 창자국에 넣어보고 예수님을 직접 만져보고 아, 예수님 부활하셨네? 부활신앙을 우리가 가질 수는 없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져 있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하나님의 이 말씀을 우리가 읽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곱씹고 곱씹고 묵상하면서 여러분 우리의 믿음을 든든하게 하고, 그리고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복을 선물로 받고 하나님이 주신 영원한 생명을 마음껏 누리는 것입니다. 이 성경이 여러분 얼마나 중요합니까? 무척 중요한 책입니다. 다른 어떤 책보다도 중요한 책이 바로 이 성경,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성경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경을 읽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에 모시게 되는 거죠. 부활 생명을 모시고 살아가는 거죠. 부활 생명을 모신 그 삶에는 기쁨이 있다. 이 50일 동안 여러분 이 주님이 부활 생명을 모신 그 기쁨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을 더 철저하게 신뢰하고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풍성하게 나눔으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온갖 은혜와 복을 삶 속에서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